제니는 그냥 머리를 한번 쓸어 올렸을 뿐인데 멀리 한국에 있던 괴물이 똑같이 머리를 만졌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우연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제니가 인터넷 사이트를 켜서 확인해보니 괴물의 행동이 자신과 완전히 똑같았던 겁니다. 의심을 확신으로 바꾸고 싶었던 제니는 친구들을 데리고 공원으로 갔습니다. 그녀가 장난처럼 춤을 추자 한국의 괴물도 기묘하게 따라 추기 시작했죠. 더 충격적인 건 군대가 괴물을 공격했을 때 제니 역시 같은 고통을 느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제니가 팔을 함부로 휘두르자 괴물도 그대로 따라하며 군용 헬리콥터를 단번에 부숴버렸죠. 친구들이 경악하던 순간 제니는 발을 헛디뎌 그대로 넘어지고 말았는데 그 충격으로 서울의 고층 빌딩 몇 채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한국 시민들이 공포에 휩싸이는 걸 막기 위해 제니는 다시 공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녀는 먼저 땅을 가리키며 사람들에게 빨리 대피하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바닥에 "미안해" 라는 글자를 또박또박 새겼죠. 시민들은 안도하며 환호성을 질렀고 제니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는 정말로 그 공원의 발길을 끊었죠. 모든 위험이 끝난 듯 보였지만 어느 날 제니가 티비를 켜자 충격적인 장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국 도심 한복판에 거대한 로봇이 나타나 거리를 마구 짓밟고 있었던 겁니다. 이상함을 눈치챈 제니는 서둘러 밖에 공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역시나 그녀의 친구가 공원에서 발길질을 하고 있었죠. 제니가 급히 막으려 했지만 친구는 전혀 듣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괴물과 로봇의 대결이 서울 한복판에서 시작되고 말았죠.